자, 우리가 이게 지금 앞에 있는 증명 문제들은 빈칸 채우기였죠. 여기는 직접 쓰는 거니까 쓰는 거 보면서 집에서도 한번 다시 안 보고 써보시면 됩니다. 자, 항상 이제 거듭제곱근의 증명 과정은 말 그대로 내가 이 제곱근이라는 거 이 수를 그만큼 제곱하면은 제곱근 기호 안에 있는 수가 됩니다라는 의미로 지금 제곱근 기호를 쓰는 거기 때문에 그 의미에 맞게 보통은 이런 거를 n제곱해야 돼요. 자, 그럼 저거를 n제곱하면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이제 자세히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지수법칙에 의해서, 의해서 여기 있는 루트 이제 여기는 이제 a의 n제곱근의 n제곱에다가 여기 b의 n제곱근의 n제곱을 곱하는 것이므로, 자, 결국에는 여기 있는 각각이 a와 b로 다시 바뀔 거니까 에이비가 됩니다라는 식으로 쓰겠죠. 항상 저렇게 이제 주어진 식을 보고 이제 몇 제곱근에 맞게 그 수에 맞게 해당 식을 몇 제곱합니다. 자, 그러면 저렇게 이제 몇 제곱 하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돌아오니까 아, 저 모양에서 이 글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식은 내가 n제곱하니까 에이비가 됐다라는 이제 식으로 바뀌었죠. 자, 그러니까 이제 요 놈은 에이비의 무슨 제곱근이라고 쓸 것 같아요? 그렇죠. n제곱근이라고 쓰겠죠. 자, 이렇게 이제 글 쓰고 이렇게 이제 마무리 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증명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이렇게 한글에 해당하는 요 선생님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요 멘트를 쳐주셔야 이제 저 증명 과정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증명 과정 쓰는 것 좀 보여드렸고, 이십팔 쪽에 오 번 봅시다. 이십팔 쪽에 오 번. 나 여기 앞에 있는 문제들은 풀만해요. 자, A에서 루트 A로 바뀌는 A의 연산은,
음.
자, 루트 A를 이렇게 바꾸면은 이게 A거든요. 주어진 수를 이분의 일 제곱하라는 의미겠죠?
네. 네.
밑에다 써야겠다. 이거 맞죠?
네.
자, 그러면은 내가 B는 그러면은 A에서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렇죠? 사분의 삼 제곱으로 바뀌니까 B는 예, 주어진 수를 사분의 삼 제곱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이렇게 이제 식을 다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연산란. 자, C연산은 무슨 뜻일까요?
팔분의 칠 제곱이요.
팔분의 칠.
아, 너네도 계산 그렇게 빨리 되는구나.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제곱 하면,
이미 한 거예요. 네, 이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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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잘났다.
네. 네, 니 잘났다. 그래.
<laughs>
근데 이거 이렇게 되지 않아? 그 C 쪽에 있는 건 이거 아니야? A의 이분의 일 제곱에다가 팔분의 삼 제곱.
네, 맞아요.
아, 네. 어, 그, 그래. 역시, 너, 이게 역시 어린애들은 나보다 계산이 빠르구나. 자, 네. 음, 그, 그래. 음. 아, 근데 저렇게 바, 바로 대답하니까 더 불안해, 막.
왠지 틀린 것 같아.
그러니까 특히나 그것도 거- 김건아가 제일 빨리 얘기했어.
김거나 불안증.
네. 어, 오늘, 보- 근데 오늘 보충할 때는 되게 대답 되게 잘했어요. 여러분도 없을 때.
얘네들 때문이야.
건아, 건아, 그렇게 폭주, 그, 그렇게 폭주하지 마.
라고 밑밥을 깐다.
그냥 너 때문에 그동안 그런 거지. 얘네들 때문이 아니야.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애들이 저희 기운을 다 빨아먹는 거.
너 지금 권화자리 벗어났잖아. 축구하는 그때 권화자리.
아,
자, 요, 그 육 번이에요, 육 번. 그때 바로 아래에 있는 문제 봅시다. 자, 분수식은 뭐 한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뜬금없이 분수식을 간단히 해봐라 라고 하면은 뭐가 의도라고 그랬죠? 분수니까.
어,
약속.
약분. 그렇죠. 약분하려면 그냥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되냐면 인수, 분해가 돼야 돼요.
눈에,
그러면 분모를 인수분해하는 게 좋아요.
네.
자, 말은 잘했는데 그러면 A의 몇 제곱으로 인수분해, A의 몇 제곱이 공통분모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A의 몇 제곱이, 아, 이거 왜 이래?
자,
너 계속 선생님 말하는 거 똑같이 말해.
A의 몇 제곱이 공통분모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
A의 마이너스 일, 아,
진짜요?
자,
A를 곱하는 거죠.
네, 아니요, 아니요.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자, 분모를, 분자는 그냥 냅두시고요. 분모를 적당히 A의 몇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하자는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자, A의 몇 제곱으로 인수분해하면 좋을까요?
A의 마이너스 백의 제곱으로 하면은 위 식이랑 곱하기 A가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 백 제곱부터 이렇게 A의 일 제곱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쵸? 그러면 내가 여기는 분자는 구십구부터 지수가 낮아지는 순서대로 쓰여지지만 여기는 분모가, 아, 부-, 이게 분모에서는 지수가 높아지는 수, 순서대로 쓰여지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빈칸 안에 들어갈 부분까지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게 많이
자, 그래서 이제 앞단, 앞에서 이제 강조했던 스킬을 다시 한번 쓰시는 거예요. 이게 수들이 늘어나도 어차피 약분이라고요. 약분인데 약분의 기본은 인수분해에서 분자분모에서 이제 같은 부분들을 조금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을 의도하는 문제들은 그렇게 이제 좀 원칙을 좀 어기지 말고 모르겠다 하지 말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뭐 나머지 뭐 밑에 있, 옆에 있는 칠, 팔 번은 그냥 식이 복잡해지는 것 뿐이니까 이런 거 이제 잘하겠지. 뭐 여기도 금방 대답하더만.
왜 저래 진짜.
도대체 왜 저러는지 모르겠죠? 네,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왜 저러는지 나도 모르겠어. 쟤네들 참.
아, 웃겨.
안 웃겨. 그러지 마.
자기 혼자.
너만 웃기는 거야. 자, 여기도 이제 크기 비교합시다. 여기는 원래 우리가 보통 수였죠? 그죠? 근데 이렇게 문자로 왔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수였으면은 다 여기를 통일해서 이제 하겠지? 이제 통일할 수도 있어. 자, 여기가 분모 같은 거를 생각하면은 얘네들의 무엇으로 통일을 할까요? 여기다가는 n 곱해주고 여기다가. 그쵸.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공통분모 만들듯이 그렇게 통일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통일을 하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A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살짝 지수 함수에서 배웠던 것도 좀 이용을 할게요. 이제 왜 그런 소리 하고 앉아있냐면, 기본적으로는 다 통일이에요. 이렇게. 이게 통일만 해도 문제는 풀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수만 비교하시면 돼요. 여기 거듭제곱근 안에 있는 지수만. 여기 혹시 글씨 못 알아보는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 자, 지금 n 마이너스 여기다가 이제 머릿수를 다 통일해 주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통일해 놨으면은 여기 이렇게, 자, 여기 노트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 제곱근 안에 들어가는 A의 거듭제곱의 지수끼리만 비교하면 되는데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수잖아. 자, 우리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수들은 지수가 커지면 어떻게 되죠?
작아져요.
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자, 자, n과 n을 비교했을 때 n이 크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듭제곱의 세상에서는 부등 방향이 뒤집어진다고 그랬었죠? 자, 요거 이용해서 누가 제일 크고 작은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차피 밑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그냥 덩어리가 커서 그렇지 밑이 똑같은 거듭제곱들의 계산이라서 바로 지수끼리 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자꾸 겁먹는 분들은 식을 크게 크게 보지 못하는 경우인 건데, 자, 지금 풀분의 마로 시작하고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마분의 풀이죠. 그죠? 그러니까 얘 얘네들은 역수관계인 거예요. 그죠? 그럼 내가 여기를 이제 위아래를 그냥 뒤집을게. 근데 위아래를 뒤집어도 달라지지 않으면 지수에다가 뭘 해주면 될까요?
아이.
아, 예, 아주 좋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계산이 된 거라니까요. 자, 맞죠? 이렇게 해주는 거 이상한 거 아니죠?
네.
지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골고루 곱해요. 이제 분배법칙 골고루 곱해. 그러면 이게 골고루 곱하면 여기는 지수와 지수끼리는 뭐 하면 될까? 이제 밑이 같아졌으니까. 네, 그죠?
그냥 더해요.
더해주면 돼요. 더해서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또 더, 골고루 곱해서 지수끼리 더해서 한번 식을 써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식이 이렇게 쓰여지겠죠. 이제 쌤이 따로 치환 안 하고 그냥 생으로 쓸게요.
자, 이엑스에서 여기, 아, 여기 분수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기 때문에 이엑스를 붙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이와이에다가 얘네들 이제 보태는 거니까 뭐 지수끼리 더한다고 치면은 이와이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를 보태는 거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본인들이 계산을 해서 통분해서 간단히 합시다.
선생님 저거
십삼 번은 어? 네. 십삼 번은 요거를 큰 x라고 하고 요놈을 큰 y라고 해서 식을 조금 치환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안 해도 좀 알만한 분은 알 텐데, 그럼 이 식이 큰 x와 큰 y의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는 거니까 뭐 이렇게 제곱 빼기 제곱꼴이라고 생각하시고 인수분해해서 풀든 전개해서 풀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 있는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아니 동그라미, 가로와 가로의 합과 차를 구하게 되면은 합차로 인수분해해서 풀면은 둘이 합치면 이엑스죠. 이 큰 x.
네.
둘이 빼면 여기서 여기서 요걸 빼면은 이 큰 y인 거 인정할 수 있나?
네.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 문제들이라서 문제 어렵지는 않은데 저 치환해서 못 보고 그냥 다음 시간에 혹시나 그냥 물어볼까 봐.
아, 그래서.
네, 그냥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물어보는 사람 나오는 게 싫어서 알려준 거예요.
멋있대.
어, 그, 그 후보 중에 태연이가 있는 거는 인정. 어.
아니, 저 아니에요.
나한테 정말로.
자, 십오 번 아까 우리 역수의 합차를 이용해서 역수의 제곱에다가 사를 빼고 더한 거 이런 거 의미하는 식이거든요. 이제 똑같은 거 하나 더 나온 건데 아까 살짝 다르게 이제 뭐 하고 있냐면 문제에 주어져 있는 식에는 역수의 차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서 그게 x다라고 규정해 놓는 거죠.
네.
그럼 아까랑 똑같아요. 이제 뭐냐면은 자, 내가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그냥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원래는 앞에는 x였는데 그거를 가지고 제곱해다 가지고 사를 더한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그냥 내가 얘네들을 제곱해서 사를 더한 식 한번 적어볼게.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을 더해 곱-, 제곱해요. 그러면은 여기 좌변만 제곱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사 엑스 제곱인데 여기다 차니까 사를 보태면 자, 여기에다가 뭘 쓸 것 같아요?
사를 곱해야
그 제곱이요. 그
자, 무엇의 제곱 써야 되죠?
이천십삼 n분의 일 제곱의 제곱
이천십삼에
n분의 일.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걔네 역수죠. 이렇게 쓰는 거 맞죠? 자, 여기까지 못 알아보는 거. 여기까지 이상한 거.
아, 네, 이해했어요.
자, 여기까지 괜찮으면 이제 여기다 또 루트를 씌운 식을 계산하는 건데 루트 안에 들어가는 게 사, 사가 아니죠. 일, 일이죠.
아, 그러네.
그쵸? 이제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미리 여기서 이제 사로 나눠서 루트를 씌우셔도 되고, 아니면 루트를 씌운 다음에 이렇게 루트 씌우면 사가 골고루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음.
맞춰가는.
네, 그러면은 여기 안에 있던 이천십삼에 n분의 일 제곱에 해당하는 역수의 합이 튀어나오겠지. 자, 여기까지만 알려주겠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x에서 요거를 양변을 이로 나눈 식을 또 이제 빼라고, 빼서 계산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합시다. 자, 여기까지만 해줘도 문제 풀 수 있어야 될 텐데 다음 거부터는 알아서 해라.
근데 이게 이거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네, 맞아요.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던 문제인 거죠.
오, 쓰는 거요? 그건 알겠죠?
무슨 아,
네, 그냥 모의고사 문제였을 수도 있고요.
거네.
네, 평가 문제거나 그랬을 가능성이 커요. 이제 수능에서 이런 문제를 본 게 되게 더 오래전이었던 것 같아요.
수능이 이런 문제 나오면 좋겠다.
지금 나와서 못 풀잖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수요일이다.
생각을 안 해서
<laughs> 생각.
자, 이제 여기 있는 이 값을 이용해서 이제 다른 식의 값을 구해본다 라고 이제 시키는 것. 아, 이게 마이너스 안 붙였네. 씨, 다시요. 음. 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분자 분모에 뭔가를 곱하겠죠? 뭐 곱할 것 같아요?
음,
꼭 안 곱해도 돼요. 약분도 가능해요. 한 번에.
음,
곱해도 약분이 가-, 가능하고.
음,
아,
아, 진짜 좀.
아, 진짜.
자, 분자 분모에 뭐 곱할 것 같아요?
설마 일절만.
자, 이거 번분수로 고치면 요런 꼴이거든요.
아니, 왜, 왜.
요런 분의 요거거든요.
네.
그럼 세연아, 음거리지 말고 음거렸으니까 분자 분모에 뭘 곱해야 정수분의 정수꼴이 돼?
저 A 플러스 아니
번분수니까.
네. 은우야, A에 몇, A에 뭘 곱해야 되니?
씨발.
아,
그렇죠. 그래야지 정수, 정수분의 정수꼴 되겠죠?
내가 말했어.
아, 좀,
시간말이다.
와, 너무 잘했다.
세월다 치려마.
어, 이제 나는 짜증 낼 뻔했는데 은우는 짜증도 안 내. 와, 대인배.
와, 보살이다.
야, 보살이네요, 정말. 예. 진짜. 자, 이게 A 네 제곱 곱해요. 그럼 여기 세제곱 더하기 일 되거든요. 자, 그럼 요거는 A의 네 제곱을 골고루 곱하기 전에 요거 인수분해 되지 않아요? A로?
예.
그러면 A 네 제곱에다가 A를 곱한 식에 A 세제곱 더하기 일을
음.
계산하는 거죠?
음미하기 시작.
아, 맞다.
그러면 약분이, 아까 선생님이 그래서 약분이 된다는 얘기를 그래서 한 거예요.
습관이 되고.
네.
그러면 이렇게 약분해서 자, A의 다섯 제곱이 팔이라는 식으로 문제의 조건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 조, 이 조건에서 이 조건으로 내려오셔야 아, 이거 다섯 제곱이 팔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뒤에 있는 그리고 구해야 될 식의 모양을 자, 요거 값을 이용한 식으로 바꿀 수 있게 적당히 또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뒤에 있는 식도 뭐가 가능할까요? 삼, 오, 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이니까 얘네들도 적당히 인수분해를 하시면 약분이 될까 안 될까?
약, 약.
인수분해를 해요?
자, 여기서 이거 인수분해 했어요 안 했어요? 선생님이 범수를 고치면서.
아, 곱하는
내가 꼭 번분수를 안 고쳐도 약분은 돼요. 인수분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 지금 이게 번분수 모양이니까 분자분모에 뭘 곱해야 되는지 확인하려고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약분할 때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고. 아까 육 번 할 때 어떻게 했어? 자, 요거 약분은 그냥 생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이건 이거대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자, 아까는 한, 한 짓거리랑 별로 다른 건 없는데요. 자, 어쨌든 이런 모양으로 고치기 위해서 번분수꼴을 고친 거거든요. 내가 여기를 마이너스 네 제곱으로 이제 골고루 묶어서 나타내는 생각해봐. 이렇게 되지 않아?
네.
아, 이거 뭔가 잘못했다. 이거 일이지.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약분 안 되겠냐고. 그럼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인수분해가
자, 거기는 십칠 번에 있는 구, 구하는 식도 약, 인수분해에서 약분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어, 그러면 이제 저기 건아한테 한번 인증을 받아보자. 그럼 건아야, 십칠 번에는 분모를 어떻게 해줘야 돼, 약분이 될까요? 무엇으로 이제 인수분해 볼까요?
A 다섯 제곱이고요.
자,
아, 위에
요 부분을 어떻게 인수분해 할 거예요?
A A 다섯 제곱 이렇게
어우, 진짜.
자, 절대값이 제일 큰 게 이거니까 이걸로 네, a 마이너스 칠 제곱으로 이제 골고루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넘어왔던 것처럼 인수분해 하셔도 된다고요. 물론 이제 여기서 하-, 여기 a의 일곱 제곱을 분자 분모에 곱해도 되는데 그렇게 해도 약분이 되는데 그냥 a의 마이너스 칠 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따로 인수분해하고 분자는 a의 세제곱이 최대 공약수니까 a 세제곱으로 골고루 묶으시면 약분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약분 다 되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거듭제곱의 합을 보고 이거 어떻게 나눠요 하지 마시고 나누는 게 나누는 것보다는 나눈다는 느낌보다는 인수분해해서 약분한다는 느낌을 항상 다루셔야 됩니다. 지수의 계산에서 분수꼴의 식은 대부분 다 그렇게 풀어지니까. 거기 이제 십구 번 또 국어 문제 풀게요. 국어 문제 봅시다. 국어 문제.
A 마이너스 칠 제곱을 어떻게 모르는 거야?
네, a 마이너스 칠 제곱으로 인수분해 한다고요. 자, 여기 얘네들을 내가 a 마이너스 네 제곱, 이게 지수의 절대값이 제일 큰 게 이거니까 a의 마이너스 네 제곱으로 골고루 묶어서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내가 x제곱과 엑스 다섯 제곱을 인수분해 해봐라 라고 하면은 내가 x의 제곱으로 나눠서 나누어진 몫을 가로 안에 더, 적을 거잖아. 이게 공통인수가 있었을 때 인수분해 기본기 맞죠? 그럼 내가 이게 지수가 음의 정수로 바뀌었을 뿐이라고. 자, 내가 요거 두 개만 보여줄게요. 자, 그러면 내가 이거를, 자, a의 마이너스 칠 제곱이 공통인수라고 생각하고 나눠주는 거예요. 요놈 나누기 요놈 일 되겠지, 당연히. 그럼 마이너스 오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칠 제곱, 그럼 마이너스 오 빼기 마이너스 칠을 해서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둘이 더한 거에다가 요걸 곱하면은 이렇게 둘이 더해진 식이 나오는 거 인정? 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자는 얘기였어요. 자, 이렇게 해야지 문제가 풀려요. 이제 십구 번 국어 문제 봅시다. 자, 그러면 십구 번 국어, 국어 문제는 그건 이제 한 가정의 소득에 대한 저축의 비율을 나타내는데 이건 친절하게 관계식이 한글이라 좀 보이는 편이에요. 자, 거기 현재 저축률이 십육 퍼센트인데 가계소득은 십 퍼센트씩, 이제 가계 저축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한다면 뭐 이딴 말이 써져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저축률은 십육 퍼센트다. 자, 그러니까 거기 저축률이라고 써져 있는 한글에다가 십육이라고 박읍시다. 십육이라고 수를 때려놓고 십육은 자, 그냥 소득분의 지출이라고 쓸게요, 선생님은.
자, 이게 지금 문제에서 이제 말하는 현재 시점에서의 소득과 저축 그냥 한글로 쓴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매년 몇 퍼센트씩 증가한다, 감소한다, 그딴 말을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이거였거든요. 자, 내가 어떤 A라는 수에서 엑스 퍼센트 증가 한다는 얘기는, 자, A에다가 자, 이렇게 백분의 백 더하기 X에 해당하는 비율을 곱해준다는 의미였다고 그랬었죠? 이런 거 여러 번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가로친 비율을 여러 번 곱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엑스 퍼센트가 n번 증가했다 라는 얘기는 이런 비율로 n번 늘어났다는 얘기니까 n제곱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인정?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자, 십 년 후에 저축률 구하는데 매년 십오 퍼센트씩 십 년 동안 증가하면 십오 퍼센트씩 열 번 증가하는 거 맞죠? 그죠? 그럼 여기다 변화를 줍니다. 자, 그러면 소득은 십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소득분의 저축은 여기다 백 곱해서 이제 십육이 되는데, 자, 분자에는, 아, 분모에는 이걸 곱할 거예요. 자, 저 아래에다 내려서 새로 쓸게요. 자, 그러면은 현재 소득이 어떻게 변하냐면, 자, 지금 여기 소득이, 아, 네, 글씨가 눈에 안 들어오냐. 아, 십 퍼센트. 자, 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이 자리에 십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백분의 백십 되는 거 인정?
네.
그러면 일 점 일이죠?
네.
일단 간단하게 소수로 씁시다. 그럼 일 점 일에 열 제곱 해야 돼요. 열 번 증가하는 거니까. 십 년 동안 증가하는 거니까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저축은 자, 십오 퍼센트니까 여기에 십오 집어넣어서 백분의 백십오 만들고 일 점 일오에 몇 제곱일까요? 십 년 동안 증가하는 거니까. 그렇죠? 이게 열 제곱 맞죠? 자, 여기에 이제 백을 곱해서 나오는 값이 얼마겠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위에 있는 식을 이용해서 아래에 있는 식을 계산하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보여야 되냐면, 아, 내가 소분의 저축에다가 백을 곱한 거에 여기 노란 박스 친 부분을 새로 더 곱하는 거구나 라고 식이 눈에 들어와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소득분의 저축에다 백을 곱한 다음에 노란 박스를 새로 곱한다고 생각해도 이 식이 들어, 달라지는 건 아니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자, 이렇게 곱하는 거 인정할 수 있나? 그쵸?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이 노란 박스를 이렇게 새로 쓴다라고 생각하면은, 자, 여기까지 계산한 게 십육인 거고요. 자, 여기를 계산한 게 얼마인지를 문제에서 문장 보고 찾아봅시다. 자, 일 점 일의 다섯 제곱이 일 점 육이니까 여기 있는 열 제곱 하면 일 점 일의 열 제곱이잖아요. 일 점 일의 열 제곱은 그 뭐라고 생각이 들어야 돼요? 일 점 육의 제곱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일 점 일오의 열 제곱은 얼마라고 쓸 거야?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는 네모 박스를 계산하시면은 분자는 일, 아, 분자는 일 점 일오의 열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인 사가 되는 거고요. 일 점 일의 열 제곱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설마 일 점 육의 제곱을 계산하지 않겠죠?
진짜 있어?
예를 들면 일 점 구육이라던가.
네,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해서 안될 것 같아.
자, 이거를 해보면 어떨까요? 자, 중등식으로 이렇게 좀 해봅시다.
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값을 십육에다가 곱하셔야 문제에서 말하는 물음표를 구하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러웠어.